옷을 입네?
자는 거 아니겠지?
편한 차림이 아니라.
설마.
다 먼저.
어, 먼저 자는 거 아니겠지?
<laughs> 먼저.
<laughs> 누워서 코 골면서?
어! 아! 일어나!
와, 진짜 어떻게, 어떻게 예상대로 이렇게 흘러가지?
제발 일어나, 제발! 제발!
나 너무 화가 난다, 솔직히.
이제 이 정도 되니까요.
아, 이거 너무, 이거 너무 순수하시네. 너무. 어, 저 불편한 자세, 저 거리감.
표정이 너무 어둡다.
아, 진짜 불편해 보여요.
목에 다 안 걸리겠어.
그러니까요.
일어나세요, 진짜.
어떡해.
나의 사랑이 멀어지네. 나의 어제는 사라지네. 태양을 따라 도는 저 별들처럼 난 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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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대를 향한 나의 이 어리석음.
어떻게 내려갔어?
거봐요. 제가 내려갈 것 같다 그랬잖아요. 나 같으면 바닥에서 잔다고. 나 같아도 바닥에서 잘 것 같아.
근데 세령 씨가 너무 착한 게 중단권을 쓸 수도 있는데 이거 안 쓰시잖아요.
아, 또 세령 씨가 지금 첫 외박이라고 했는데 첫 외박의 기억이 하, 또 너무 마음이 좀 안, 안타깝다.
착해.
와! 아, 이불! 이불 가져가! 이불 가져간 거야, 이불! 아!
와, 이거 진짜 아니다.
이불 가져간 거야!
와,
와!
아!
와, 나 지금 눈물 나.
와, 나 지금, 어, 나 지금 내가, 나 살면서 한 번도 가위를 눌러본 적이 없는데 내가 가위를 눌린 줄 알았어.
어, 나 깜짝 놀, 아니, 지금.
소름이 지금.
와, 하루에 이렇게 많은 일이 있기 쉽지 않은데.
왜 갑자기?
아, 졸려. 졸려가지고.
저는 이제 나오면 좀 대화를 좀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고 살짝 누워 있었는데 그 뒤로는 기억이 없어요. 너무 이제 뽀송뽀송하기도 하고 너무 노곤해서 그대로 잠에 들었던 것 같아요. 네. 처음에는 표정을 잘 못 봐서 좀 표정이 어두운가 싶었는데 잘 주무신 것 같더라고요. 네.
어, 그냥, 어, 어, 모르겠어요.
어, 너무 착해.
너무 착하다.
아하.
어, 어떻게 세령 씨 죄송해요.
죄송해. 내가 다, 내, 나도 내가 다 죄송해.
세령 씨 죄송해요. 와, 이 또 무서워.